마이쮸 송승현 씨가 일 위를 해야 된다. 소리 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! 거의 판가름 난 것 같아요. 자, <laughs> 이 번 저의 그 어린 시절, 유치원 시절을 커스텀해주신 송예나 씨가 일 위를 해야 된다. 소리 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! 자, 마지막 삼 번 우리 항공과에서 오신 재휘 씨가 일 위를 해야 된다. 하나, 둘, 셋! 자, 이거는 여러분 너무나 명확하게 우리 진짜 우리 예나 씨와 재휘 씨가 어디 가서 이, 삼 위 하실 분들이 아닌데 하, 우리 마이쮸 못, 못 이겼어요. 우리 마이쮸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저희 우리 어, 인사성도 너무 바르시고 우리 승현 씨 너무 감사해서 제가 잠깐 무대로 좀 모셔서 선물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잠깐 무대로 모실게요. 나오시는 조심히 나오세요. 조심히 천천히.
이름은 유애나 이름부터 막 동그라미가 들어가는 내 이름은 유애나 가수 닮아서 얼굴도
어, 세상에. 어, 아니 너무 너무 진짜 너무 너무 이렇게 예쁜 분이 잠깐 여기 잠깐 앉아주세요, 승현 씨. 어우 세상에, 이거 이거를 이렇게 또 내주시고 제가 너무 감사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이렇게까지 공들여서 뭔가를 준비해주신 분께 그냥 또 돌려보내드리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여러분 인정하시죠, 솔직히? 제가 예나 씨에게 드릴 게 없어서, 아, 예나 씨가 아니고 승현 씨에게 드릴 게 없어서 저의 마음을 좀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노래를 합주를 하면서까지도 좀 고민했어요. 부를까 말까 고민했는데 승현 씨를 오늘 보자마자 오늘 해야겠다.